자기야, 오늘 나 좀 할 말이 있는데.
할 말 뭔데?
별 얘기는 아닌데 그냥
어, 자기야 잠깐 미안해. 나 얼굴 건조해가지고 미스트 좀 뿌리고.
아, 어. 아, 뭐 이렇게 뭐 중요한 얘기라기보다도 그냥 그냥 뭐 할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얘기를 해야 돼. 그러니까 내가 할 아, 좀 마, 많이 뿌리는 것 같은데 너. 자기야, 그러니까 할 좀 심하다. 심하게 뿌- 야, 뭐 얼굴 규조토야 뭐야? 얼마나 건조했길래 그렇게. 아직 안 끝. 자기야, 세수를 해. 화장실 세수를 하, 뭐 너 뭘 어푸어푸 거리면서 그걸 계속 하고 있어.
아, 너무 건조해가지고.
너 때문에 여기 카페가 좀 습해졌어. 아, 미스트를 이렇게 뿌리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지금. 이거 뭐 하는 거야?
아, 조금 뿌렸는데 왜 그래?
뭐 너, 눈물 흘리는 거야 이거 뭐야?
그래서 자기 할 말이 뭐라고?
아, 근데 이런 얘기 하기 좀 그렇긴 한데 우리 집에서 화장실 썼었잖아.
화장실? 왜?
너가 왔다 가면 우리 집에 휴지가 좀 많이 줄어.
응.
그래서 그런데 너 이제 우리 집 오지 마.
어?
우리 집 오지 말라.
오, 오지 말라고?
휴지를 너무 많이 쓰는 거야.
아니, 나 조금밖에 안 썼어, 자기야.
조금이 아니라 너 정말 너무 많이 쓰는 거야.
아, 휴지 쓴 거 가지고 왜 뭐라 그래?
진짜 미안한데 너 화장실에서 휴지 쓰는 거 좀 보여줄 수 있어?
보여달라고?
봐야겠어. 내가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서 그래. 난 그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너무 궁금해서.
아, 자기 이상한 거 시킨다 진짜. 변기에 카바를 닦아야 되는데.
아, 그래, 뭐 그 정도 할 수 있지 뭐. 카바를 여기네. 야, 여기야. 찾았다고. 스탑.
어?
스탑.
어?
여기라고. 너 지금 너무 많이 풀잖아. 카바 닦을 거라며.
아, 카바를 닦고 난 다음에.
뭐 또 한다고? 또 돌려? 자꾸? 야, 언제까지 감는데?
아, 됐다.
아니, 그렇게 많이 뜯어서 이걸 뭐 하는데?
코 풀어.
코를? 코를 코를 한 몇 장만 이렇게 해가지고 코를 몇 장만 해서 풀면.
나 축농증 있어가지고. 데칼코마니?
아, 이거 도라이 아니야 진짜.
쫀득쫀득.
아니, 휴지를 적당히 써야지. 지금 이게 너무 이거 감잖아 지금.
코 풀고?
또 간다. 야, 뭐 복싱하냐? 타이슨이야 뭐야 이거. 뭐 그 나만 나겠냐고 휴지가 지금.
어?
너,
없다. 그러면은 통장에서 꺼내가지고 끼고.
넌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휴지를 다 썼잖아. 또 해? 등에 뭐 태엽이 달린 거야? 뭐 팔에 모터를 단 거야? 뭐야? 그만 써, 그만 써.
어? 어, 자기 조금 쓴 거 가지고 뭐라 그래.
너는 지금 거사를 치르지도 않았는데 휴지를 벌써 두 개를 갖다 쓰고 있잖아.
아, 그럼 이제 볼일을 봐야죠.
야, 또 돌려? 또 돌려.
아, 됐다.
잘못됐네. 한참 잘못됐어 이거 지금. 너 휴지 쓰는 이 전략 자체가 지금 너무 잘못 잡혀있어. 아, 내가 진짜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 오거든? 엄마가 휴지 쓰는 거 보고 나보고 썩을 놈아 뼈 삭는다고, 나보고 그러다 죽는다고, 몇 살 때까지 그렇게 한심하게 살 거냐고, 나 자꾸 때린다고, 애꿎은 내 컴퓨터 자꾸 때려 부신다니까. 김수미가 임창정한테 뭐라고 하는 그거 알아? 영화에서?
사람 사는 방에 개밥 신내 난다고 했던 거? 그만 좀 쪼물러라 터지겠다 그렇게 얘기했던 거? 그거?
나 엄마한테 그런 소리 듣고 살고 있다고.
솔직히 나 아니어도 자기 혼자 휴지 많이 쓰잖아. 나 다 봤는데. 직박구리.
그 직박구리가 아니라 그거 짜파구리 레시피 모아놓은 거 그 폴더 말하는 거 아니야 너?
엄선자.
엄선자 그거 백종원 요리 그거 엄선해갖고 모아놓은 영상 말하는 거 아니야?
뭐뭐던데?
노모는 늙은 어머님 모시고 사는 불쌍한 청년의 이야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십구 금 이렇게 써있던데?
십구 일의 금요일 그 공포영화 그 영상 말하는 거 같은데?
동영상 제목이 형수님 이러지 마세요던데.
너 우리 집 오지 마. 너 우리 집 진짜 오지 마. 씨. 다 걸렸어 씨.
자기 폴더도 안 보고 아, 휴지도 조금 쓸 테니까는 야 오지 말라고 하지 마라.
아니 그것만 안 한다고 지금 될 일이 아니라니까. 너 우리 집 왔다 가면 면도기가 자꾸 이상해져. 도대체 이걸 뭐 하는 건데?
왜 여자는 면도 굳이 잘 안 써?
미안한데 보여줄 수 있어?
응. <laughs> 너 보여달라고? 여자들 여기 손에 털 같은 거 하나씩 막 올라오거든. 그러면 그거 좀 꼴보기 싫으니까 이렇게.
저 요런 거 한다고 해서 지금 그 난리가 날 게 아니야. 아니 뭐 팔까지 올라가. 털, 털을 너 어디 면도를 무슨 팔까지 다 하고 있어. 이거네. 이거야. 면도 날에 그 달려있던 수세미 털이 이거야. 와, 반대쪽도 한다고? 또 올라가? 심하다고. 구역질 나. 야, 내가 상상한 것보다 더 더럽다고. 야, 적당히 해. 어머 어머, 왜, 왜 이래. 어머, 원숭이야 오랑우탄이야 뭐야 이거 지금.
아, 다리는 내일 해야지. 그거 묻어있으니까는 세척도 해줬어. 세척하려면은
어디 뭐, 뭘 또? 또 푸냐? 야, 이거 계속 돌리네. 어, 그거 면도기 나만 아니야? 그 면도날이 그게? 너무 빡빡 문대는데? 야, 아니 너 생각해보니까 너 왔다 가면 칫솔에도 막 하얀 거 막 묻어있던데.
하고 이게 물기 있잖아. 그럼 털어. 이게 물이 다 안 떨어지니까
야, 잠깐 됐어. 하지마. 이거 뭐 휴지 귀신이야 뭐야.
휴지 쓰는 거 같고 진짜 되게 뭐라고 진짜 자기 내가 야동 본 것도 봐준다 그랬는데 아 진짜 너무 서럽다.
아, 뭘 또 울고 그래. 야, 휴지, 야, 눈물 닦아.
됐어, 자기 거 안 써.
휴지 있잖아. 야, 너 뭘 들고 다니는 거야? 야, 뭘 들고 다니는 거야 너는? 저 사람 새끼인가 저기. 여보세요? 휴지가 모자라다고? 너 방금 들고 간 거 그거 휴지 더 갖다 달라고? 너 도라이야 너 진짜.